안녕하세요 여러분, 뉴로또 학습지입니다. 어, 이번 주 거 하기 전에 예, 지난주 거 잠깐 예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자동 아홉 명, 수동 두 명 나와줬는데요. 제가 지난주에 수동은 한두 명 정도 나올 거라고 이제 예상을 했었는데 예, 정확하게 수동이 두 명 나와줬습니다. 그리고 제가 어, 예, 구간에 설명드릴 때 여기 이십오 번, 이십구 번, 예, 요 두 개 숫자 예, 안 나올 거라고 예, 예상을 했었는데 예, 나와줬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십육 번, 삼십오 번, 십구 번 요 세 개 숫자 예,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었고, 그리고 이제 여기 이십일 번, 이십사 번, 이십육 번, 이십 번 대 세 개 요 셋 중에 하나 나올 거라고 이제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일 번, 이십 번 둘 중에 하나 나온다고 했었고, 물론 일 번이 예, 보, 보번으로 나와주긴 했지만은 일 번과 이십 번 둘 중에 하나 나올 거라고 이제 어, 어, 여러분들한테 예, 예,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구간은 빗나갔지만 여기하고 여기, 예, 여기는 이제 어, 어, 적중을 시켰고요. 이제 예. 여러분들이 이제 어, 번호를 잘 찍으셨으면은 뭐, 어, 뭐 삼, 아니, 오 등 오천 원은 뭐, 어, 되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예. 일단 이제 어, 어, 복귀는 이 정도로 하고요. 예. 어, 이번 주 건 이제 시작을 할 텐데, 예. 어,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죠. 이렇게 지난주에 나왔던 그 줄에서 번호를 보시라고. 여기 번호를 보시면은 여기 이제 천팔십구 회 때 번호를 보시면은 여기 백오십 번 줄을 여기 백오십 번 줄에서 여기 이제 예, 지난주에 사십 번 이렇게 나와줬습니다. 같은 줄에서 이제 어, 지난주에 나왔던 그 줄에서 이제 음, 그 줄에서 지난주에 나왔던 그 줄에서 이제 번호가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까는 여기 팔십구 회 때 백오십 번 줄에서 나와줬는데 여기 구십 회 때도 같은 백오십 번 줄에서 이렇게 번호가 나와줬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번 주에도 예, 번호를 보실 때, 음, 예, 일단은 번호를 보실 때, 예, 그냥 뭐 아무렇게나 보는 게 아니라 지난주에 나왔던 그 줄에 있는 번호를 보셔야 되거든요. 이렇게 여기 백사십칠 번 줄, 여기 이제 그럼 백사십칠 번 줄에 해당되는 번호가 이 삼, 사, 삼십육 번이 됩니다. 삼, 사, 삼십육 번, 예, 요거 삼 번, 사 번, 삼십육 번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어, 백오십 번 줄 여기 예, 일 번, 이십 번, 삼십구 번, 사십 번, 사십삼 번 여기 다섯 개 숫자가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어, 백오십 번 줄도 이제 해당이 됩니다. 여기 삼십칠 번에. 그래, 그래서 이제 번호를 고르실 때 물론 뭐 지난주, 지난주에 나왔던 그 줄에서 번호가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어, 예, 어, 일단은 뭐, 어, 지난주에 나왔던 그 줄에서 이제 번호를 이제 보셔야 되고, 이렇게 예, 백사십칠 번 줄 여기, 예, 이거 삼, 사, 삼십육 번, 예, 그리고 이제 백오십 번 줄 여기, 예, 삼십칠 번, 그리고 이제 백오십일 번 줄 이 다섯 개의 숫자를 지금 이제 지금 알려드린 숫자는 일단은, 음, 어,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은, 어, 기억을 해두시고, 그리고 지금 로또, 어, 로또 번호를 보시면 지금 계속 이렇게 여기 이 세로 일 라인 구간을 중점적으로 보셔야 됩니다. 이, 이 세로 일 라인, 일 라인 구간은, 예, 지금 매주마다 이렇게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여기 이, 지금 제가, 지금 제가 세로 일 라인 구간만 이제 말씀드리는데, 여기 세로 일 라인 구간, 예, 다른 구간은 보지 마시고 여기 이렇게 여기 열네 개 숫자 세로 일 라인 구간에서 이렇게, 예, 꼬박꼬박, 예, 매주마다 이렇게 번호가 나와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세로 일 라인 구간에서 이렇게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예. 물론 여기, 여기 이제 팔십사, 팔십이 회 때는 안 나와줬지만은, 예, 세로 일 라인 구간에서 이렇게 꼬박꼬박 번호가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. 예. 그러면 이번 주에도, 예, 세로 일 라인 구간에서, 예, 음, 번호 나올 가능성이 거의 뭐 백 퍼센트입니다. 여기서 이제 여기 세로 일 라인 이 열네 개 숫자 중에서 이제 한두 개를 고르셔야 되는데, 예, 지금 번호를 보시면은 일 번이 지금 이제 보번, 예, 일 번 보번, 예, 지금, 음, 과연 또, 어, 지-, 지난주에 나왔던 일 번 보번이 또 이월 될지, 될지 안 될지가 관건인데, 예, 일 번 보셔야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이 삼십육 번 좀 전에 말, 말씀드렸던 거 이제 여기 이 삼 단 삼십육 번 이거 이, 이 숫자 이게 이 삼십육 번도 지금 새로 일 라인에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이십구 번, 이십구 번이 이제, 예, 이월수가 됩니다. 이월수, 이십구 번 이월수 이제 보셔야 되고, 예, 어, 그리고, 어, 어, 그리고 지난주에 이제 그 단번대가 안 나왔기 때문에, 예, 어, 단번대가 또 이, 이 주 연속 안 나올지, 아니 이번에 또 단번대가 나올지가 하는 게 이제 관건인데, 만약에, 음, 어, 지금 여기에 지금 어, 만약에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거 이 삼, 사, 삼십육 번 이 세 개 숫자, 예. 만약에 단번대가 또 이 주 연속 안 나온다고 생각되시면 이 삼십육 번을 선택을 하시고, 만약에 단번대가 나온다고 생각되시면은 이 삼십육 번을 제외하고 이 삼, 사 번 둘 중 하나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어, 만약에 이, 이 세 개 숫자가 다 안, 안 나온다면은 어, 단번대라고는 어, 지난주에 나왔던 일 번 보번하고 어, 일 번 보번하고 이제 이 번, 예, 이 번이 이제 들 수가 있겠죠. 이렇게. 예. 어, 그리고 이제 어, 지금 이제 세로 이 라인 구간을 보셔야 되는데, 지금 제가 좀 전에도 보여드렸지만 지금 지금 세로 일 라인, 세로 일 라인 구간에서 이제 매주마다 번호가 나온다고 좀 전에 보여드렸고, 그러면 이 세로 일 라인 구간에서 번호가 이제 한두 개 정도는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, 세로 이 라인 구간에서는 지금 여기 이 번하고 그 다음에 여기 어, 예, 십육 번하고 이십삼 번, 삼십 번이 이제 둘 수가 있습니다. 예, 어, 지금 번호를 보시면은, 예, 제가 항상 또 여러분들한테 항상 강조하는 거죠. 이렇게 이 번호 두 개 있는 데서 이렇게 나오고 있다. 이렇게 여기 번호 두 개 있는 데서 사십 번 나와줬고, 여기 이제 십이 번과 사십오 번이 같이 나와줬습니다. 이렇게. 음. 음, 또 그리고 이제 여기 어, 팔십구에 때도 이렇게 번호 두 개 있는 데서 번호 가져가시고, 이렇게 여기 이 번호 두 개 있는 데 숫자 이렇게 당번 나와줬고, 여기서도 이렇게 번호 두 개 있는 데서 이렇게 당번이 나와줬고요. 이렇게. 그리고 여기 아, 여기서도 이렇게 예, 번호 이렇게 어, 두 개 있는 데서 이렇게 당번이 나와줬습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이번 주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여기 이십삼 번, 삼십 번 번호 두 개 있는 곳, 또 육 번, 사십이 번 번호 두 개 있는 곳, 십육 번, 삼십오 번 번호 두 개 있는 곳, 그리고 이제 십삼 번, 십칠 번, 예, 이렇게 번호 두 개 있는 데서는 무조건 이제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. 예. 이렇게 번호, 번호 두 개씩 있는 걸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예, 그 당번을 정하셔야 되는 거예요. 지금 여기 번호를 보시면은 지금 이십삼 번과 삼십 번 세로 이 라인에 들어가 있고, 예. 그리고 이제 십육 번도 예, 세로 이 라인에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, 지금 세로 이 라인 같은 경우도 이제 좀 전에 보여드렸지만 여기 이제 여기 하나 나왔고, 예, 여기는 두 개 나왔고, 예, 세로 이 라인 여기, 여기 하나 나왔고, 이렇게 예, 여기도 이제 하나 나왔고, 여기도 지금 세로 일은 지금 하나 나왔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음, 이 번호 두 개 있는 데서는 이렇게, 이렇게 번호 두 개 있는 데서는 이렇게 무조건 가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당번을 고르실 때는 이 번호 두 개 있는 데서 이제 선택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. 그래서 이제 이번에 음, 세로 이 라인에서는 여기 이제 예, 십육 번이 번호 두 개 숫자에 들어가 있고 이십삼 번과 삼십 번도 두 개 숫자가, 두 개 숫자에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십육 번과 이십삼 번, 삼십 번은 세로 이 라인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, 지금 알려드린 숫자는 어, 어, 선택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예. 음, 어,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이제 이 세로 일 라인 구간에서 이제 번호 한두 개 고르셨으면 나머지, 나머지 삼, 사, 오, 육, 칠 라인 구간에서 번호를 이제 골라줘야 되는데, 예, 일단은 뭐 지금 이제 지금 알려드린 숫자 이 이십삼, 삼십 요 세로 이 라인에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십육 번 이제 이것도 세로 이 라인에 들어가 있고, 예, 그리고 이제 예, 예, 그렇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예, 단번 때, 예, 뭐 단번 때가 이제 이 주 연속 안 나온다면은 뭐 만약에 단번 때 이 주 연속 안 나온다고 생각되시면 이 삼십육 번을 뭐 선택을 뭐 해야 되는 거고, 뭐 단번 때가 나온다는 생각, 생각되시면 여기 뭐 이 번이라든가 뭐 삼, 사 번 이렇게 뭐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저는 뭐 여러분들이 이, 이해하고 잘 알아들으시라고 이렇게 쉽게 설명을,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저는 어렵게 설명을 안 하니까는, 예, 예. 어렵게 설명을 하면 저 자신도 이해를 못합니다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어, 될 수 있으면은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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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쉽게 예, 이해가 가게끔 그렇게 설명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예. 어, 일단은 뭐 일단 음, 잠깐 이제 번호를 이제 쭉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. 이렇게 예. 음, 제가 지금 이 스마트폰 들고 들고 찍고 있기 때문에 예, 예, 화면이 좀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. 예, 양해 부탁드립니다. 예. 일단 제가 지금 알려드렸던 건 이제 세로 일 라인 구간에서 번 번호 한두 개 정도 챙기시고, 특히 이게 번호 두 개 있는 숫자 이렇게 여기 지금 짚어드리는 거 이렇게 여기 이제 이런 이런 숫자들을 지금 예, 중점적으로 보시기 바랍니다. 예. 아, 그리고 이제 일 번이 지금, 지금, 지금 보번이 지금 일 번이 또 이월에 될까 안 될까 하는 건데, 지금 여기 지금 번호를 보시면은 지금 여기 사십 번 보번이, 예, 지난주에 이렇게 나와줬고요. 이렇게 또 여기 이제, 음, 여기 삼십일 번 보번이, 예, 예, 여기 또 여기, 예, 여섯 개 숫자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월 돼서 나와줬고, 예, 그리고 이제 여기, 음, 아, 어, 음, 음, 어, 여기 삼십육 번 보번이, 예, 또 이렇게 이월 돼서 또 나와줬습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이번 주에 지난주에 나왔던 일 번 이 보너스 번호가 이월 돼서 나올지 안, 안 나올지가 하는 게 이제 관건인데, 예, 예, 그건, 그건 뭐 여러분들이 이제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시고요. 예. 아, 그럼 조금만 더 보여드리고, 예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, 하여튼 이 당번 고르실 때는 이 세로 일 라인 구간에서 무조건 챙기시라는 거, 예. 세로 일, 이 라인 구간은 무조건 나오니까는, 음, 처음에 이제 당번 고르실 때 세, 세로 일, 이 라인 구간에서 무조건 번호 한두 개 정도 챙기시라는 거, 이거, 예, 확실히 이제, 예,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예. 아, 그러면은 이제, 예, 어, 마치고 내일 다시 이제 하겠습니다. 예. 아, 그럼, 예, 예, 마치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